짠. 안녕하세요. 어머, 나 목소리가 완전 갔어. 오늘 종로에서 너무 재밌게 놀고 <laughs> 제가 제 친구가 지금 집에서 응아 싸고 <laughs> 그냥 가서 제가 그 사진을 뿌렸거든요. 그때 지금 막 카톡들이 비위가 약하다면서. 어, 알았어요. 엄마 하고 있어요. 먹고 있어요. 우리 애기 미용했습니다. 이뻐라. <laughs> 저 다이어트 하라고 보내주신 거. 아무튼 그랬어요. 그래서 그러다가 친구가 이제 대리 불러서 이제 주차를 저희가 7시 반쯤에 왔어요. 여기를 7시, 8시 좀 안 돼서 왔어요. 그래서 그 출근 시간대라 저희가 9시가 넘었으면 저희 집 앞에 골목에 됐을 텐데 뒤에 차들이 두 대가 있어요. 그 두 대들이 혹시 나간다 그러면 아침 출근에 저희가 운전을 못 하니까 좀 그래서 이제 저희 건물 앞에 있는 이제 부동산이 있는데 그 옆에가 이제 입구 옆에 골목 그 레, 레이나 뭐 이렇게 조그마한 차들, 그러니까 기본 승용차 말고 그거 좀 작게 나온 거 있잖아요. 어, 뭐였더라? 레이 말고 그, 또 하나 이름 있는 것 같던데. 아무튼 그런 걸 대기는 댈 수 있는 공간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저희 승용차는 조금 더 크지, 길지. 근데 최대한 거기 부동산 입구는 안 막을 수 있고 뒤에 그 이름 뭐냐 저거 골목에서도 차 빠져나갈 수 있을 정도로 나름 주차를 해놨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. 빼달라고 해서 아 제가 여기서 한 5년 정도 넘게 살았거든요. 그래서 아 그런 동안 처음이에요. 거기다 주차를 해서 이렇게 전화 온 게. 그래서 아 제가 지금 밤에 일하는데 친구들하고 밤에 볼일을 봤는데 저희가 아침에 왔는데 좀 늦게 왔으면 골목에 됐을 텐데 지금 너무 일찍 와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됐다. 빼달라 그러면 술을 먹어서 차를 운전을 못하니까 그런 상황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아, 안 된다. 저녁까지는 빨리 그 자기네 장사가 방해된다. 입구를 막으면 어떡하냐. 큰 차로 이러길래 큰 차가 아니라 기본 승용차고 아우디 그리고 입구는 문은 출입문을 안 막아놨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제가 화가 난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출입문도 안 막고 또 건물 입주자인데 그 주차비 내시냐고. 그 앞에 도로에 댄 것도 아니고 건물 앞쪽에 된 거고 그게 다 자기 소유의 땅이 아니잖아요. 입구를 막아놓은 게 아니니까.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로 뭐라 했죠. 그랬더니 이제 아, 안 된다고 이제 이러길래 제가 화가 나가지고 통화 내용 음성 녹음이 있어요. 그건 따로 안 올라가니까 음성 녹음을 들어보면 목소리 톤이 조금 계속 좀 하이톤으로 기분 나쁘게 계속 이렇게 제가 잘못했다는 듯이 추궁하시길래 제가 너 기다려, 내가 내려갈게 이렇게가 됐어요. 그래가지고 내려가서 제가 처음부터 유튜브를 찍은 게 아니라 너네도 카메라 있지? 오케이. 너네 카메라 있으니까 난 찍어. 그리고 나도 너네 찍을게. 나 유튜브 하거든. 나 라이브로 찍어서 올릴 거니까 누가 잘잘못이 한번 보자 그래. 그래서 이렇게가 된 거예요. 제가 너무 화가 나서. 어? 아니 내가 여기 살았고 입주자라고 써놨고 주소 쓰고 호수도 써놓고 저희 호수도 써놨어요. 그리고 전화번호도 써놓고 제 전화번호랑 친구 전화번호까지. 근데 그리고 저희가 이제 못 일어날까 봐 호수까지 써놓은 거예요. 혹시나 이제 뭐, 뭐 문제가 있으면. 근데 그게 아침 10시쯤에 전화가 왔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7시쯤 왔으니까 밥 먹고 8시, 9시니까 조금 그건 힘들 것 같은 거예요. 운전하기가. 그래서 아, 지금은 좀 그렇다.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놓은 상태인데 제가 내려가서 이제 난리를 이제 죽였죠. 제가 막. 너 다 나와. 이러면서 전화하고 누구야? 이러면서 옆, 옆 사장님 두 분 나오시고 저쪽 지나가는 아저씨 구경하시고 그래가지고 내가 뭐 잘못했냐고. 그리고 너네 주차 금지 이거 해놓은 거 너 이거 허가 받았냐고. 길거리에 주차비 내고 있고 이거 오늘 등록해놓은 거냐고. 어? 원래 주차는 입주자 주의 위주로 하는 거 아니냐고. 주차장이 저희가 없어요. 그 내가 길을 막은 것도 아니고 너네 그 셔터로 샷다라 그러죠. 그 내려와 있었거든요. 옆에는 그쪽에 된 건데 너네 이거 안 열지 않냐 샷다. 이제 그랬더니 아 이제 그제서 계속 죄송하다고 하는데 아니 내가 호수 써놨고 못 봤대요. 그거는. 그래서 아니 눈이 없냐고. 전화번호 보면서 호수는 못 보냐고. 지금 장난치냐고 나랑. 이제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나 여기서 뛰어내리고 다치고 약쟁이 또라이인 거 모르냐. 제가 이제 금약을 하고 단약을 자살 시도를 건물에서 했었으니까 그게 난데 충분히 또라이인지 알 텐데 호숫가에 써놓고 내가 지금 전화로도 부탁을 공손히 했는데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. 니네 지금 나 건든 거면 나도 너네 건들겠다. 앞으로 너네도 여기 주차 못한다. 이거 니네 자리 아니고 인도도 포함되는 자리니까 이제 오케이. 나는 끝까지 가자고. 뭐 구청부터 소방서부터 뭐 동사부터 뭐 경찰부터 다 불러보라고. 응? 나 피해 볼 테니까 너네도 피해 보자고. 같이 가자고. 그렇게까지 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혼자 억울해서 못 아니 내가 무슨 영업방해를 하고 뭘 길막을 했냐고. 그럼 우리 지금 이 상태에서 내가 매일 되는 것도 아니고 가끔 주차를 되는데 그럼 우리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하냐고. 어? 밤에 움직이는 사람들은. 그렇게가 됐습니다. 그래서 사과는 받고 화가 안 풀린 채로 올라왔는데 친구가 깬 거예요. 그래서 저녁에 출근하는데 가면 되는데 차 막힌다고 눈치가 좀 보였나 봐요. 내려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 같이 가자고 그랬더니 아 싸우지 말라 그래서 안 싸울 거다.
근데 혹여나 그러면 좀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사과를 하겠다. 네가 사과할 거 없어. 내가 내려가서 얘기할 거였어. 역시 부동산을 갔는데 제가 죄송해요 라고 또 친구가 그래. 너 가만히 있어. 조용히 해. 아무 말하지 마. 제가 그랬죠. 그리고선 제가 화낸 거는 사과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화낸 건 사과드리는데 좀 앞으로 좀 이런 일이 있어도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. 저희가 고의로 그러는 거 아니니까. 이 친구가 오죽하면 자다 말고 내려와서 눈치 봐서 푹 못 자고 지금 일어나서 가겠습니까? 그러니까 저희도 그러니까 아까 제가 화내고 소리친 건 죄송한데 그래서 음료수를 드렸죠. 건물 여기 철물점 마트 언니 부동산 사장님 해가지고 실장님이랑 음료수 하나씩 드리고 제가 그런 건 죄송하다. 그리고 새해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셔라. 근데 저희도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 거니까 자주는 아니어도 이런 일 가끔 있으면 좀 이해 좀 해주라. 상황 봐서 되는 거지. 제가 일부러 이렇게 5년 살면서 그런 적이 없으니까요. 그러니까 좀 그리고 주소랑 그거 다 써놨는데 호수까지 좀 그랬다, 야박했다는 식으로 했더니 자기네도 아니라고, 자기네도 죄송하다 그러길래 네 이랬죠. 그래서 제가 제 친구한테 사과하지 말라 그런 건 제 집이 그거고 제가 해결될 일이고 제가 주차를 시켰어요. 그 대리운전하는 분한테. 그 친구는 자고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넌 가만히 있어, 나서지 마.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걔한테 그렇게 얘기해서 했더니 잘 끝났습니다. 그래서 걱정 안 하고 차 빼는 것까지 잘 보고 들어왔어요. 근데 목소리가 완전 나가서 오늘 지출이 너무 커서 힘들었는데 지금까지 잠을 못 잤어요. 그 뒤로. 처음엔 분이 안 풀려서 못 잔 거예요. 제대로 화를 내질 못해서. 지금은 좀 풀렸는데 잠은 오질 않습니다. 이 시간에 들어오신 거 보면 저처럼 야행성이신 건지 야행성인 분들이 자다 깨신 건지 아니면 오늘 뭐 직장인들 뭐 큰 회사들 아니시면 이런 날 쉬시잖아요. 그래서 이런 날 쉬고 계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오늘 날씨가 좀 춥습니다. 막 저녁 되면 더 추울 거예요. 제가 귀가 시렵습니다. 여러분 딴 데 필요 없어요. 머플러라도 챙겨서 귀라도 좀 가릴 수 있게 하시고 손가락 핸드폰 하실 거면 터치되는 장갑 꼭 끼시던지 핸드폰 때문에 걱정되시면 손가락, 귀, 그리고 얼굴은 뭐 코는 그렇게 뭐 코로 성형하신 분들은 좀 코가 그럴 수 있어요. 핫팩으로 갖고 나와서 코 한 번씩 따뜻하게 해주시고 길거리 다니실 때는 좀 그렇게 하시는 게 오늘 좋으실 것 같아요. 좀 난리가 났네. 뭐 사람한테 카톡이 없구나. 제가 똥사진을 4명한테 보냈거든요.
네 명한테 응아 사진을 보냈어요. 제 친구가 응아를 쓰고 물을 안 내렸답니다. 그래서 똥 사진을 막 보내가지고 오영이가 물을 안 내리고 갔음. 제가 막 이렇게 홍보를 해줬거든요. 그랬더니 우리 애기 귀엽죠? 애기 귀엽죠? 미용했어요 오늘. 미용해서 엄마 지금 빨개 벗고서 일로 오지 마세요. 저 집에서는 좀 약간 원신 스타일이어서 안 돼요. 안 돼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와요. 이름이 애기입니다. 애기. 저한테는 애기여서 애기입니다. 아이고 아이고, 제가 핸드폰 하는 거 안 좋아해요. 맨날 자기를 안 내려 핸드폰에도 막 발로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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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 막 차는 거 봐요. 하지 말라고. 아, 침대에서 잤더니 추운 날씨에 저희 집이 옛날 집이라 우풍이 좀 세요. 그래가지고 침대에 못 올라가고 침대에 자면 추워서 깨더라고요. 그 공기가 차가워서. 뭔가 알았어, 알았어. 그래가지고 이제 일부러 바닥에서 이렇게 지지면서 저는 전기장판은 침대에 제가 못 깔거든요. 왜냐면 혹시나 저희 애기가 오줌 싸고 실수하면 좀 혹시나 뭐 불나거나 사고 날까봐 제가 다칠 게 문제가 아니라 애기 때문에 저 나갔을 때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뭘 깔아놓고 있다 버릇하니 그냥 바닥에서 자게 됐어요. 여러분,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애완동물이라 그러면 웃겨요. 반려동물 꼭 뭐가 됐든 뭐 햄스터가 됐든 뭐가 됐든 꼭 키우시길 바라요. 진짜 힐링 됩니다. 고양이든 뭐든. 애기 이제 2살 반 정도 됐어요. 2살 반 정도 됐고 말티푸예요. 어휴, 우리 멍멍한테 애기 님이라고까지 해주시고 존칭 써주셔서 감사해요. 네, 애기라고 편히 하셔도 돼요. 너무 이렇게 예쁘게 존칭 이렇게 이뻐해 주시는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 그랬다가 잘 풀어서 이제 앞으로 가끔씩 되는 건 고의 아니니까 좀 양해 좀 바란다고 주차 그러고 올라왔어요. 오늘 저 가발 벗은 사진도 유튜브에도 올리고 했지만 <laughs> 아까도 모자까지 막 바닥에 집어던지고 난리가 났었어요. 저 진짜 막 그 주차금지 해놓은 거 가서 어깨 쳐박고 막 제 친구 차에다가 막 어깨 쳐박고 이렇게 서로 바꾸선 다쳤다 해보자 그러고 막 이러면서 전 조금 좀 싸울 때는 좀 격하게 싸우는 편이라 막 끝까지 가자는 스타일이어서 잘 그래도 주변에서 자꾸 말려주시고 해가지고 잘 마무리하고 올라왔습니다. 여러분, 주차 문제가 참 큰 것 같아요. 요즘 마음 같지 않은 것 같아요. 주차 문제가.
날씨도 뭐 내 맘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이러니까 꼭 귀마개 아니면 머플러로 귀를 좀 감쌀 수 있는, 아니면 후드라도 쓰시길 바래요. 오래 밖에 있으면 귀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, 진짜. 한 제가 20분 왔다리 갔다리 10분 거리를 20분 걸었는데 와, 귀 너무 시려. 그리고 핸드폰 하려니까 핸드폰도 안 돼. 귀가 너무 시려워서 손으로 귀를 이렇게 잡고 있었거든요. 그럴 때 손가락이 또 시렵잖아. 손을 넣고 나면 또 귀가 금방 시려워져. 그러니까 이거 무한 반복이더라고. 귀 만졌다, 주머니에 손 넣었다, 귀 만졌다, 손 넣었다. 진짜 추웠어요, 오늘. 근데 저녁 되면 더 추울 겁니다. 그러니까 돌아다니지를 말란 말은 안 해요. 왜냐면 추운 날씨에도 뭔가 약속 있고 또 돌아다니면 낭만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날만에 추워 이러면서 연인들은 뭐 손잡고 다니겠지만 부럽진 않아요. 손가락을 좀 부러뜨리고 싶긴 하지만. <laughs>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우린 연인이 없고 손잡을 데가 없으면 누가 그 손으로 내 귀를 막아줄 거 아니라면 상대가 추운 걸 떠나서 내 할 바 아니니까 자기 귀를 챙기기 위해서 귀마개든 머플러 챙기시고, 핸드폰을 만지면서 좀 다니고 싶으시면 터치되는 핸드폰 장갑 그거 아니면 뭐 만약에 레자나 터치 안 되는 장갑도 있으면 조금 저렴한 거면 그냥 앞을 잘라서 쓰세요. 새끼랑 약지는 빼고, 새끼랑 약지는 빼놓고 저 엄지, 검지, 중지 이 세 개 정도는 손가락 앞에 구멍이라도 좀 내셔서 살짝 자르는 거죠. 살짝 구멍을 내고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당장 뭐 명품 가죽직 뭐 장갑 이런 거 아닌 이상에 뭐 레자나 뭐 비싼 거 아니면 그렇게 잘라서 쓰시면 현실적으로 오래 쓰실 것 같아요. 손가락 끝은 나와야 터치가 되잖아. 그런 거 정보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저는 어저께 이제 그냥 일반인들 입는 레깅스 말고 여성분들이 밖에 외출 시 입는 레깅스 있잖아요. 전 그걸 입거든요. 정말 더우면 실내에서 바지를 벗고 있을 수 있잖아요. 너무 따뜻한 데 들어가면. 그것도 좀 고려해서 하니까 너무 껴입지 마시고, 너무 껴입으면 그 뭐니 저거 너무 실내 안에서 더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기모 레깅스 이런 것보다 아니면 기모 바지를 하나만 입으시든 아니면 외출용 레깅스 같은 거 입으시면 여자분들은 벗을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잠깐 뭐 왜 담요로 위에만 가려놔도 되잖아. 그 Y존 부분 그쪽 라인만 팬 이렇게 치마처럼 그래도 되니까 안에 실내랑 밖에 온도가 너무 차이 난다 이거죠, 오늘 날이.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신경 쓰시길 바라고, 저는 어저께 애기를 미용을 시켰고 오늘 건물이랑 건물분들과 많이 부닥쳤지만 잘 화해했고, 그리고 오늘 종로 가서 너무 재밌게 놀고 친구 생일인데 잘 됐고, 그래서 오늘 기분 좋게 이제 요 채팅창도 뜨는 법도 배웠고 조금 더 이런 식으로 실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장비도 몇 개 받기로 했거든요, 선물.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맞춰서 저 이제 지방 가서 버스킹도 한번 해보고, 그냥 밖에서 노래 부르는 버스킹이지 뭐 그런 게 어디 있어. 그런 거 해보려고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방송도 해보고 매번 말하지만 뭐 아니 혼자 브이로그라도 찍어보고 노래도 불러보고 길거리에서도 버스킹도 해보시고 좀 방송도 좀 이렇게 자기 안 나오고 저처럼 이런 식으로라도 시도도 해보고 소통해보시고 돈 달라고 하지 말고 뭐 풍소를 하지 말고 그냥 외로워서 소통하는 걸로 저처럼 연습 삼아 미래를 위해서. 제가 이런 식으로 한 1년 하다 보면 편해진 분들 많으면 그때 돼서는 제가 일을 못하게 되더라도 또 제가 수술도 몇 번 해야 되거든요. 발에 철심도 빼야 되고 아직 몸이 건강하지 않아서 다친 게 그때 되면 이게 업이 될 수도 있잖아요. 직업이. 그때 되면 또 모르는 거니까. 얼굴이 멀어서 말려서 못해요. 얼굴이 말려서 못해요. 얼굴이 떨려서 못해요. 얼굴이 왜 떨려서 못해요? 얼굴이 뭐가 떨릴까요? 추워서? 아, 방송이요. 그러니까 요즘은 복면도 많이 쓰시고 가면도 쓰시는 분도 있고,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다른 벽에 해놓든 아니면 뭐 멍멍이 위주로 이렇게 보여주고 하면서 대화를 하시든, 꼭 내 얼굴이 나와야 된다는 보장은 없잖아. 왜냐면 돈 받고 하는 거 아닌 이상에 다들 요구할 이유도 없고 그거를 굳이. 그러니까 그런 걸 욕심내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보시면 좀 덜 외롭지 않을까. 저도 여러분들 이렇게 대화하고 노는 거 보여주고 소통하는 게 재밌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하면서 카톡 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. 아무튼 그래요. 저 집구석에서 <laughs> 알았어. 엄마 핸드폰 너 만지면 안 돼요. 그 집구석에 있으면 제가 약간 원시, 인디언 뭐니 타잔으로 있어서 제가 알몸으로 다니는 걸 좋아해서 집에선 따뜻하게 있지 않았어요. 알았어요. 알았어요. 안 돼요. 따뜻하게 있자 위주여서 제가 알았어요. 알았어요. 그 뭐니 이렇게 저를 비칠 수가 없는 거예요. 뭐 머리에 가발도 안 쓰고 뭘 하고 하면 되지만 옷 입고 굳이 지금 그럴 자야 되는데 못 자고 있어서 체력이 아니라 그냥 잘 봐. 아까 혹시 싸운 거 들어와서 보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. 저 악수고 막 막 제가 좀 흥분하면 전 앞뒤를 안 가리거든요. 그래서 그거 보신 분들이 있고 할까봐 잘 넘어가고 오늘 하루 전 이제 원래는 마무리하고 저녁부터 움직여야 되는 그거니까 여러분들한테도 날씨 주의하시고 아까 여기 주민분과 싸우고 주차 문제 했던 거 잘 해결이 됐으니 여러분들도 뭐가 있으면 이쁘게 좀 말을 하는 버릇을 부닥치지 마시고, 전 싸울 때 말을 좀 이쁘게 못해요. 욕은 안 하는데 좀 말을 좀 소리도 크게 지르고 악쓰고 막 흥분해가지고 막 눈 뒤집혀서 말하는 스타일이라 좀 버릇은 없습니다. 그럴 때는. 그리고 혹시 아까 싸우는 방송 보신 분들이 있으면 오해는 마시고, 항상 그러는 건 아니고요. 이제 처음에 전화로 잘 하다가 하다 하다 안 돼서 제가 이제 내가 내려갈게 너 기다려 이랬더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너 지금 내 말 무시해 이렇게 해서 제가 내려갔다 온 거거든요. 열이 받아가지고. 이제 그래도 항상 잘 좀 이렇게 주변에 싸우셔도 저처럼 무식하게 하지 마시고 좀 더 현명하고 판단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쁜 말도 억양도. 그래야 금방 하고 가는 말이 고와요. 오는 말이 곱잖아요. 이사 안 갔습니다. 저 그냥 제가 다쳤던 곳, 제가 뛰어내린 <laughs> 집에서 안 쫓겨나고 다행히 잘 살고 있네요. 그냥 끝날 때까지는 저 딴 집 구할 때까지는 구하고 있습니다. 지금 집은. 이게 건물이 오래돼서 좀 불편해요. 집이 낡아서. 그러고 있으니까. 아, 이기셨어요. 이사 가셨어로 봤어. 이겼냐라는 건 뭐하면 저도 사과는 아까부터 해주셨죠. 자기가 죄송하다고. 근데 처음에 화가 안 풀렸는데 제가 친구 갈 때 혹시나 무슨 말 나올까봐 제가 따라 내려갔죠. 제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. 그래서 이겼다 졌다를 떠나서 서로 사과하고 이해하고 지내기로 했죠. 그래서 주변 분들께 음료수 하나씩 돌리고 아까 악써서 죄송하다 그러고 나왔죠. 딴 데는 제가 아는 곳이 아니라서 이제 그렇게 안 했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승패를 떠나서 그냥 제 말을 인정을 해주신 거라서 이해를 해주시겠다고 해서 이제 이런 일은 또 없겠지요. 그래서 제가 저희 집 호수 적어놓은 거 그런 거 버리지 말고 친구한테 갖고 있으라 그랬어요. 차에 매번 내려오기 귀찮으니까. 그래서 잘 해결이 됐습니다. 승패 뭐 이런 그런 싸움이 아니었거든요. 승부가 있는 싸움이 아니니까. 저희 개는 소리만 나면 이렇게 멈춘답니다.
콧방귀도 끼고요. 이렇게. 피곤한데 잠이 안 와요. 나 이거 너무 힘들어. 뭔지 아시죠, 여러분? 피곤한데 잠 못 자. 너무 힘들어. 여러분도 주무셔야 되는 분들은 주무셨으면 좋겠고, 만약에 그게 아니어서 잠깐 쉬시는 날이라 오늘 이거 볼 수 있는 시간이 있으신 분들이면 본인들도 한번 방송을 해서 자기들끼리 소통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제 아는 동생이 방송을 했었는데 정모를 한번 했대요, 팬들이랑. 근데 거기서 서로 인사하고 알게 되니까 나중에 자기 <laughs> 방송 들어와서 서로들 얘기하느라고 바쁘더래요. 자기랑 얘기가 안 되고 방송이. 그래서 하다가 그만뒀다 그러더라고, 힘들어서. 그런 것처럼 소통이 되면 서로 외롭지 않잖아요. 서로 말할 수 있는 공간이라 생각하시고 저랑만 하는 게 아니라 알았어요. 왜요? 왜 그래요? 이렇게 좀 그런 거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불면증 맞아요. 스트레스 받아요. 핸드폰 그만 만져요. 왜 그래요? 자꾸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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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발은 치워주시겠어요? 왜 그래? 자꾸 엄마 괴롭히는 거야. 알았어. 어, 알았어요. 불면증 있으시면요, 수면제 드시지 말고요. 안정제 중에 데파스랑 뭐 졸로프트나 아티반이나 뭐 자낙스 요런 종류가 있어요. 우울이나 좀 공황이나 이런 증세 있을 때 먹는 약들인데 좀 차분해지는 효과가 있거든요. 잠을 자는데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약도 있어요. 안정제 쪽으로. 그러니까 수면제 쪽으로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수면 유도제나 이런 거 말고 이제 안정제 쪽으로 좀 심신의 문제니까 마음에 좀 그런 걸 드셔보셔서 하는 걸로 바꾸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합니다. 제가 수면제를 먹었었는데 기억을 잃더라고요. 그리고 막 뻘짓을 하고 기억도 있고 통화한 것도 기억이 안 나고 막 전화하고 전 잔 줄 알았는데 안 자고 막 나갔다 들어오고 막 담배 펴놓고 막 제 친구는 밥 먹고 치우지도 않고 수면제 먹고서는 그 다음날 나보고 지랄하고 내가 먹었다고 막 뭔 개소리야 네가 먹었는데 내가? 막 이러면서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게 또 위험을 더 할 수 있으니까 그럴 바에는 안정제나 그런 것도 한번, 왜냐면 심적으로 뭐가 문제 있으니까 못 자는 거잖아요. 몸이 아니라.
정신 멍해진다던데 사실인가요? 안 그래요. 멍해지는 게 아니라 잡생각도 좀, 그 용량을 많이 먹으면 멍해질 수도 있어요. 근데 처음 먹을 때는 제일 작은 용량부터 데파스, 졸로프트, 렉사프로, 아티반, 자낙스 요 종류가 약간 우울이나 공황이나 이런 망상장애, 망각장애 이런 데 좀 쓰는 약들이거든요. 저는 제가 이제 정신과를 다니면서 그런 걸 받아 먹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효과가 있을 수 있는 약을 좀 본인이 물어보세요. 가서 정신과 가서 한 번은 가서 잘 받아봐야 되잖아. 그러니까 불면이어서 약을 먹긴 하는데 안정감을 좀 찾아서 그냥 잠을 자는, 안정하지 않았는데 억지로 뇌를 재우는 그런 약물 말고, 수면 유도제나 수면제는 그냥 뇌를 무조건 재우는 거예요. 근데 몸이 깨 있어서 몸은 깼는데 뇌는 한쪽 그 해마 쪽이 자기 때문에 거기만 자고 나머지 뇌는 깨 있는 거야. 나머지 뇌는 안정이 안 돼 있으니까. 그래서 수면제가 기억을 잃는 효과인 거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은 좀 그런 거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본인을 잘 자는 것도 본인이 챙기는 거니까. 저는 40살입니다. 39, 40살이고요. 그러니까 멍해질 만큼 막 여러 종류를 한 번에 먹거나 이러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수면제보다는 그렇게 하시는 게, 그리고 그런 거 드실 때는 음주는 안 된다는 거. 그리고 자기 전엔 잠 안 온다고 담배 피고 하면 뇌가 또 각성이 돼요. 그러니까 담배 같은 것도 조금 자기 전에 좀 줄이시고 좀 그래 보시는 게 어떤지. 저도 금연 중인데 오늘도 어머, 오늘도 많이 폈어요. 존나게라 하고 있네요. 참 나이 먹고 말을 안 이쁘겠어. 그러니까 나도 사랑해. 그리고 카톡 알림음에 사랑이라고 있습니다. 그것 좀 쓰시길 바래요. 뇌가 이런 걸 들으면 되게 좋대요. 내가 이런 말을 들었을 때가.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는 여기까지고요. 자낙스, 데파스, 졸로프트, 렉사프로, 아티반. 제가 그 정도 먹거든요. 더 필요하게 되는 건 이제 정신과 선생님한테 하는 거고, 보험 처리되는 약이 내과 가서 받게, 그냥 병원, 일반 병원 내과 가서 받게 되면은 한 3개인가 받을 수 있더라고요. 4개인가 보험까지로 자는 그 위주로 했을 때 필요한 거를. 아, 그리고 데파스도 있습니다. 잘 수 있는 약은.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알아보시고 먼저 병원 가서도 이런 이런 약은 어떻습니까? 물어보시고 2주씩 먹어보시고 몸에 맞는지 확인하시고 잘 조절하길 바래요. 제가 드릴 정보가 뭐 많은 거 알려드리기에 제가 그렇게 유식하고 박식하지 않아서 제가 알고 있는 부분, 제가 경험하고 제가 먹고 있는 것들, 먹었던 것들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좀 좋은 정보가 되셔서 잘 살 수 있는 그런 길, 그리고 자지 않더라도 좀 잡생각을 좀 덜하고 좀 안정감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 좀 되도록 좀 더 노력해서 잘 되시길 바래요.
저도 그랬으면 좋겠고요. 들어와서 채팅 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, 제 말 이런 목소리 지금 다 가가지고 듣기 싫은 거지 같은 소리인데 그래도 그냥 아무 소리 없이 들어주시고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날 추우니 오늘은 귀마개, 장갑, 그리고 뭐하면 앞에 끝을 좀 잘라서라도 핸드폰 해야 되니까 그렇게 잘 챙기시길 바라고요. 저는 지금 타자 알몸 상태라 제가 계속 이 포즈를 하니까 좀 불편하네요. 제가 좀 목도 아프고 이제 누워서 또 핸드폰 잠깐 할 거니까 이제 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멍멍이도 이제 이렇게 있으니까 멍멍이도 이렇게 전 함께 있으니 여러분들 동물도 한 번씩 위로받을 수 있으니까 키워보시길 바라고요. 무슨 종류가 됐든 그 정도 추천드립니다. 혹시나 좋은 정보 됐으면 좋고요. 만약에 잘 모르겠으면 나중에 제 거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거 다시 알려드릴 수 있어요. 근데 꼭 의사랑 상담을 하시고 용량 잘 맞춰서 몇 개 섞어서 먹든 뭐 초반부터 하나로 시작을 해보시든 수면제나 수면 유조제 드시는 분들은 그런 거 좀 조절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잘 잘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. 좀 물러가겠습니다. 빠이빠이. 네, 인사해 주셔서 감사해요. 손바닥. 네, 저는 이제 마무리할게요. 빠이빠이.